안녕하세요, 퀸크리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눅스 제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눅스의 Reve de Miel 들어보셨나요? 제가 예전에 그 파타입 립밤을 제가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고, 레브드미엘 핸드크림 굉장히 유명해요. 좋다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레브드미엘 스틱은 립밤인데 이제 옛날에 나왔던 파타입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그런 그 Stick 타입의 립밤으로 새로 출시가 되었거든요. 파라벤이 들어있지 않고 그다음에 벌꿀과 해바라기 성분이 들어있다는 그런 제품이고, 보시면 레브드미엘 스틱 레브르 되어 있고 영어로는 Lip Moisturizing Stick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뒤쪽에 보시면 제품 설명과 그 다음에 여기 전성분이 나와 있어요. 지금 그리고 원래 요 스티커가 이렇게 딱 붙어 있었거든요. 레브드미엘 Hand and Nail Cream 이렇게 샘플로 제가 받았는데 제가 이따 끝에 한번 발라봐 드릴게요. 같이 공유를 해요. 저 아직 지금 처음 뜨는 거예요. 아직 일부러 영상 촬영할 때 같이 보여드리려고 아직까지 사용해보지 않았어요. 프랑스산 제품이고 그 다음에 90%가 자연 성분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파라벤이 들어있지 않다는 거, 그 다음에 피부 트러블 유발하지 않는 제품이고, 벌꿀, 그 다음에 식물성 오일, 쉐어버터, 그 다음에 비타민 E 들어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다른 것은 4g 이 용량이고, 그 다음에 피부의 보습과 그 다음에 보호, 그 다음에 진정작용을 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저는 언제나 눅스의 이 로고를 보면 마음이 괜히 편안해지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보시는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느낌이실지 궁금해요. 이제 제품 한번 개봉해 볼게요. 제가 이제 사용하다가 이제 다시 보여드리려고 넣어놨어요. 요렇게 지금 제품이 더 예쁘게 보이도록 포장이 되어 있고, 저는 특히 또 이제 코팅되어 있지 않은 것 같아서 더 좋고요. 심한 코팅이 아닌 것 같아요. 아예 코팅이 안 된 건 아닌 것 같고, 재생지 사용하면 훨씬 더 좋을 텐데, 그죠? 그리고 제품이 요렇게 들어있어요. 우선은 처음에 저 딱 보고요. 디자인이나 색상이나 그다음에 눅스랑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 딱 봤을 때 예쁘다 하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어요. 딱, 아, 예쁘다, 프리티 막 이래요. 그리고 보통 사용하시는 요렇게 열어서 쓰는 그런 립밤 타입이고, 안쪽에도 바깥과 같은 색 컬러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돌려서 길이 조절을 하는 그런 제품이고, 립스틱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또 왜 다른 립밤들은 왜 딱 이렇게 딱 잘려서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바르기 편리하게 립스틱처럼 깎여서 들어있고요.
향을 맡아보면 이 레몬 향이 너무너무 좋은데요. 인위적인 레몬 향이 아니라 정말 쓸 때마다 아, 기분 좋다 하는 그런 자연스러운 레몬 향이고, 특히 입술에 발랐을 때 코로 느껴지는 그 향이 굉장히 좋아요. 저는 그래서 이 향, 진짜 립밤 중에서는 향이 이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이때까지 썼던 모든 립밤들 중에서. 그리고 이게 이제 여기가 살짝 뜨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이렇게 영상에도 보이시죠? 살짝 뜨는데 이렇게 막 고장나거나 아니면 너무 많이 헐겁거나 이게 좀 진짜 너무 허술해 이런 느낌이 아니라 구조상의 그런 결함인 것 같은데 특별히 신경 쓰이지는 않고요. 그리고 이게 뚜껑이 의외로 튼튼해서 왜 우리 사용하다 보면 이런 데 막 깨져가지고 막 자꾸 헐거워지고 자꾸 빠지고 그렇잖아요. 이거는 그런 현상이 조금만 더 줄 것 같아요. 제가 입술에 한번 발라볼게요. 제가 지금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입술이고 방금 이제 세안을 한 입술이에요. 여기에다가 대충 그냥 슥슥 발라도 번들거리거나 보기 싫거나 그런 느낌 전혀 없죠. 왜 남자들한테도 너무너무 괜찮을 만한 그런 립밤이고 또 남성분들도 되게 상큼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레몬향이라서 굉장히 기분 좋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특히 립밤들 중에서 이렇게 발랐을 때 너무 두텁게 발린다거나 아니면 왜 진짜 이게 무를 정도로 이렇게 막 깎일 정도로 그런 느낌 드는 그런 무른 립밤이 아니라요. 이렇게 발랐을 때 굉장히 얇게 발리고 심한 번들거림 없고 그렇지만은 입술에 영양을 확실히 공급을 하면서도 답답함이 느껴지지 않는 그런 아주 진짜 너무너무 괜찮은 그런 립밤이에요. 전 이거 만나게 된 게 지금 너무너무 행복할 정도로 저의 진짜 넘버원 립밤이 됐거든요. 그리고 언제나 맡아봐도 좋은 이런 상쾌한 그런 레몬향 너무너무 좋고요. 다른 제품들보다 이게 소모가 좀 덜 돼요. 그래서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점도 경제적인 것 같고요. 특히 또 이제, 약간 아쉬웠던 점이 지금 살짝 흔들리네요. 그래서 지금 이쪽에 찍혀요. 그래서 저는 조금 별로 많이 이런 거 거슬려 하진 않지만 거슬리는 분들한테는 한 번 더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이고, 그렇다고 해서 진짜 심하게 막 밀리거나 넘어지거나 그렇지는 않으니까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입술이 번들거리지 않는 부분들이 의외로 나 지금 뭐 발랐어, 막 방금 기름 발랐어, 이런 표시 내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그런 느낌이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불편함 하나도 없는 그런 제품이고, 이 위에 진짜 립스틱을 발라도 립스틱이 막 부담, 이렇게 막 엉키거나 막 물러지거나 그런 느낌 안 들거든요. 그냥 막 사용하시기에도 진짜 좋고, 자기 전에 사용하시기에도 진짜 좋고, 언제 어느 때나 데일리로 사용하시기에도 하루 종일 바르기에도 너무너무 괜찮은 제품이에요. 제가 지금 한 번 더 덧발라 볼게요. 마구마구 발라도 별로 부담스럽지 않고요. 저는 이렇게 립밤을 자기 전에 그냥 이렇게 입 근처에도 그냥 막 발라요. 왜 이런 데 되게 많이 트잖아요. 그럴 때는 막 이렇게 바르거든요. 그렇게 발라도 피부가 답답하지 않은 점, 그건 정말 너무너무 이 제품만의 장점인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그러니까 작년에 퀸크리즈 뷰티 어워드에 이 제품 진짜 넘버 3 안에 올랐거든요. 그 레브드미의 팟타이 보신 적 있으시죠? 제가 정말 정말 좋다고, 이 제품보다 더 괜찮은 립밤 아직 못 봤다고 제가 말씀을 분명히 드렸었어요. 올해에는 바뀝니다. 이 제품으로. 이 제품으로. 그 제품보다 좋은 거 만났어요. 이거. 진짜 괜찮고요. 저는 왜 유리아주 립밤, 그 다음에 키엘 립밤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둘 다 써봤거든요. 그리고 유리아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도 계속 써오고 있는 제품이고, 또 눅스의 그 팟타입도 계속 사용하기는 하지만 지금 아무래도 처음엔 들고 다니다가 진짜 나이 드니까 무거운 거 싫은 거예요. 벌레가 무거운 거 싫어서 그냥 집에서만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그냥 늘 정말 지금 가방에 무조건 넣어 다녀요. 지금도 이거 가방에서 꺼내가지고 다시 박스에 넣은 거거든요. 그만큼 휴대성도 좋은데다가 입술에 그런 필요한 모든 에너지를 공급해주고, 그다음에 편안함을 느끼게 해주고, 촉촉함, 그다음에 지속력까지 좋거든요. 저는 이거 바르고 뭐 먹어도 계속 촉촉함이 남아있고 막 이렇게 먹는 느낌이 좀 덜 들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향 너무너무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제품이 이렇게 먹어도요, 약간 레몬 맛이 나요. 맛있어요. 그리고 왜 그 느끼한, 그 립밤 특유의 느끼하고 맛없는 느낌 있죠. 그런 거 없고요. 그냥 깔끔해요. 왜 아무래도 입술에 바르는 제품은 나도 모르게 이렇게 먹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먹어도 막 답답하거나 으 이런 느낌 하나도 안 들고 딱 괜찮다. 이거 립밤 맛있다. 이런 생각도 막 들거든요. 이번 가을 겨울 립밤 새로 사셔야 한다면, 그 다음에 정말 괜찮은 립밤 찾고 싶으시다면 이 제품부터 써보셔야 해요. 눅스 제품은 지금 올리브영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저도 이제 올리브영 가서 자주 이렇게 보거든요. 이 제품 진짜 괜찮네. 이 제품 정말 괜찮네 하는 생각 정말 되게 되게 자주 하는데 저는 올리브영 들어가면 눅스 앞에 서서 한참 동안 있거든요. 그 정도로 정말 정말 괜찮은 브랜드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괜찮은 립밤 찾으신다면 저는 이 제품부터 추천해 드립니다. 너무너무 괜찮은 Reve de Miel Stick 소개해드린 퀸크리즈였습니다. 아! 저 이렇게 끝날 뻔했어요. 제가 이거 약속했잖아요. 같이 발라보기로. 아, 진짜 수혜가 된 것 같은 그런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아카시아 꿀과 해바라기 오일이 들어있는 hand and nail 크림이고 손이랑 큐티클 주변에 바르는 그런 제품이에요. 역시나 파라벤이 들어있지 않다고 써있네요. 한번 제가 짜볼게요. 지금 여기 손등에 좀 바르긴 했는데 좀 감안해 주시고, 그냥 딱 우리 보는 크림 타입이고요. 하얀색 제형이고 향은 고소하면서도 이렇게 보드라운 그런 파우더 향도 비슷하게 나고 꽃향도 나고 풀향도 나요. 향 되게 괜찮네요. 그리고 지금 텍스처가 이렇게 찝찝하지 않고 되게 산뜻하고요. 딱 로션 타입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손에 한번 발라볼게요. 손바닥에 아직도 바르지 않으시는 분 계시나요? 전 예전에 이렇게 발랐었는데 조금만 지나니까 손바닥이 너무 이렇게 바스락바스락 하는 거예요. 분명히 발라주셔야 해요. 우리 몸이잖아요. 이렇게 발랐는데 지금 저 이거 마음에 드네요. 저 오늘 지금 처음 써봤거든요. 좋네요. 흡수가 싹 돼요. 제가 아까 좀 많은 양을 바른 거 보셨죠? 근데도 흡수가 싹 되면서 이 기분 좋으면서도 이렇게 편안한 향 너무너무 괜찮고, 지금 번들거리는 거 보이세요? 하나도 없어요. 답답함이 하나도 느껴지지를 않네요. 그러면서도 피부 속에는 진짜 든든한 느낌이 너무너무 많이 들어서 이거 괜찮네요, 정말. 저는 사실 록시땅 핸드크림을, 시아버터 핸드크림을 무조건 쓰고 있거든요. 그 제품보다 좋은 거 못 찾았다고 했는데 지금 순위가 또 바뀌게 생겼네요. 이 제품 되게 좋아요. 핸드크림 찾으신다면 이 제품 추천합니다. <laughs> 되게 괜찮네요. 올리브영 가셔서 한번 꼭 테스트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되게 괜찮네요. 찝찝함 하나도 없고요. 지금 바로 뭔가 다른 걸 해도 될 정도의 그런 편안함이 느껴지고, 쫀쫀하면서도 촉촉함이 딱 속에서 느껴지는 그런 느낌? 그 다음에 찐득이지 않는 게 제일 좋아요.
그 피부 위에 그 잔여물이 남지 않았다는 거. 그 느낌이 너무너무 좋은데, 그렇다고 해서 막 너무 가벼운가 지속력이 얼마 안 좋은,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지금 굉장히 든든하거든요. 아, 레브드미엘 핸드크림까지 함께 추천해드립니다. 언제나 레브드미엘 이 라인들은 실망시키지를 않네요. 아, 제가 제품 조금 더 사용을 해보고 눅스 제품 또 더 좋은 제품들로 이렇게 영상 리뷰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레브드미엘 2종 소개해드린 퀸크리즈였습니다. 고맙습니다.